사랑하는 형제자매 여러분, 잠시 이 이야기를 시작하기에 앞서 오늘 이 말씀이 여러분의 마음에 울림을 준다면 주변에 힘들어하는 다른 이들에게도 이 희망의 메시지를 나누어 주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나누는 것은 가장 큰 사랑의 실천입니다. 저희 채널을 구독하시면 삶의 지혜가 담긴 더 많은 이야기들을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모든 걸음에 하나님의 평강이 함께하시기를 기도합니다. 혹시 이런 경험을 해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여러분의 인생에서 정말 놀랍고 경이로운 일이 일어나기 바로 직전 마치 모든 것이 무너져 내리는 듯한 느낌 말입니다. 삶의 무게는 더욱 무거워지고 걷고 있는 길은 더 거칠어지며 내가 과연 올바른 길을 가고 있는 것인지 스스로에게 의문을 품게 되는 순간들. 하지만 귀를 기울여 보십시오. 바로 그때가 포기해야 할 때가 아닙니다. 오히려 하나님께서 당신을 무언가 거대한 일을 위해 준비시키고 계시다는 것을 깨달아야 할 때입니다. 하나님께서 당신의 상상을 뛰어넘는 축복을 내리려 하실 때 그분은 아무런 준비 없이 그저 축복을 던져주시지 않습니다. 아닙니다. 그분은 먼저 상황을 흔드십니다. 당신의 삶에 더 이상 속하지 않는 것들을 제거하시고 당신의 믿음을 정금같이 단련시키시며 당신의 인내심을 시험하십니다. 왜냐하면 그분께서 주시려는 축복은 과거에 당신이 감당하기에는 너무나도 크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만약 당신이 지금 힘겨운 도전에 직면해 있다면, 모든 것이 불확실하게 느껴진다면, 무언가 거대한 변화의 문턱에 서 있지만 아직 그것이 무엇인지 보이지 않는다면 정신을 바짝 차리고 집중하십시오. 하나님께서 당신의 삶에 강력하게 역사하시기 직전 그분은 당신에게 일곱 가지 신호를 보여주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첫 번째 신호는 거센 저항과 공격을 마주하게 됩니다. 인생은 당신이 위대한 무언가의 가장자리에 서 있을 때 유독 당신을 시험하려 듭니다. 새로운 차원으로 막발을 내디디려 할 때, 그토록 기다리던 돌파구가 눈앞에 보일 때 갑자기 모든 것이 잘못되기 시작하는 것을 느껴본 적 없으신가요? 압박감은 커지고 사방에서 예상치 못한 공격이 들어오며 마치 원치도 않은 전쟁터 한가운데에 내던져진 기분이 들 때가 있습니다. 이것은 결코 우연이 아닙니다. 불운도 아닙니다. 이것이야말로 바로 신호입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어둠의 세력, 즉 사탄은 위협적이지 않은 사람에게는 시간을 낭비하지 않습니다.
만약 당신이 위대한 무언가로 걸어 들어갈 운명이 아니었다면, 만약 하나님의 은혜가 넘치는 계절로 들어서는 것이 아니었다면, 당신은 지금과 같은 압박을 겪지 않았을 것입니다. 지금 겪는 그 고통이야말로 당신이 축복에 아주 가까이 다가섰다는 명백한 증거입니다. 어둠의 세력은 당신의 삶을 향한 하나님의 계획을 막을 수 없다는 것을 잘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는 당신의 주의를 분산시키고 당신을 좌절시키며 당신 스스로를 의심하게 만들어 목적지에 도착하기도 전에 포기하게 만들려고 온 힘을 다할 것입니다. 어쩌면 믿었던 사람들이 당신에게 등을 돌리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오해를 받거나 거짓 모함에 시달리거나 가장 신뢰했던 사람에게 부당한 대우를 받고 있을 수도 있습니다. 혹은 갑작스러운 재정적 타격으로 앞으로 어떻게 살아가야 할지 막막할 수도 있습니다. 마치 잘못될 수 있는 모든 일이 실제로 잘못되고 있는 것처럼 느껴질 때 우리는 하나님께 질문을 던지기 시작합니다. 하나님, 왜 저에게 이런 일이 일어나는 것입니까? 하지만 더 나은 질문은 이것입니다. 하나님, 이 시련을 통해 저를 무엇을 위해 준비시키고 계십니까? 하나님께서는 결코 목적 없는 압박을 허락하지 않으시기 때문입니다. 순금이 정련될 때는 뜨거운 불 속을 통과해야만 합니다. 다이아몬드가 형성될 때는 엄청난 압력을 견뎌내야 합니다. 나무가 더 높이 자라기 위해서는 그 뿌리를 더 깊이 파고들어야 합니다. 그리고 당신이 더 높은 곳으로 오르려 할 때 당신은 압도적인 반대와 저항에 부딪히게 될 것입니다. 그 순간은 무너져 내릴 때가 아닙니다. 당신의 축복이 그 어느 때보다 가까이 다가왔음을 깨달아야 할 때입니다. 성경에 등장하는 위대한 인물들을 생각해 보십시오. 다윗은 왕이 되기 전에 범죄자처럼 쫓기는 신세였습니다. 요셉은 이집트를 다스리기 전에 형제들에게 배신당하고 감옥에 갇혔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부활하시기 전에 십자가에 못 박히셨습니다. 위대함으로 가는 길은 결코 순탄하지 않습니다. 운명의 길에는 장애물이 없을 수 없습니다. 그러니 지금 겪고 있는 시련 앞에서 낙심하지 마십시오. 당신은 지고 있기 때문에 공격받는 것이 아닙니다.
이기고 있기 때문에 공격받는 것입니다. 당신은 약하기 때문에 시험받는 것이 아닙니다. 당신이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강하기 때문에 시험받는 것입니다. 부르심이 클수록 저항도 크고 축복이 클수록 전투도 치열한 법입니다. 당신은 이 모든 것을 위해 지음 받았습니다. 두 번째 신호는 예상치 못하게 문들이 닫히기 시작합니다. 살다 보면 한때는 쉽게 드나들던 문들이 갑자기 쾅 닫히는 순간이 옵니다. 확실하다고 믿었던 기회들이 아무런 설명 없이 사라지고 언제나 내 편일 것이라 생각했던 사람들이 서서히 멀어집니다. 확신에 차 세웠던 계획들이 눈앞에서 산산조각 나기 시작합니다. 이런 일이 닥치면 우리의 첫 번째 본능은 공황에 빠지는 것입니다. 내가 무언가 잘못한 것은 아닌지, 왜 내가 의지했던 모든 것들이 손가락 사이로 빠져나가는지 의아해합니다. 하지만 만약 제가 닫힌 문들 역시 열린 문만큼이나 하나님의 계획의 일부라고 말씀드린다면 어떨까요? 하나님께서 당신에게 무언가 큰 것을 주려 하실 때, 당신을 새로운 차원으로 끌어올리려 준비하실 때, 그분은 더 이상 당신에게 도움이 되지 않는 것들을 제거하기 시작하십니다. 당신을 잘못된 방향으로 이끌었을 문들을 닫으시고 당신을 과거의 계절에 묶어두었을 관계들을 끊어내십니다. 그리고 때로는 아무런 이유도 설명해주지 않으십니다. 그저 문을 닫으시고 당신에게는 그분이 하시는 일을 안다는 믿음만이 남게 됩니다. 계획대로 일이 풀리지 않을 때, 그 이유를 이해하지 못할 때 고통스럽습니다. 하지만 더 나은 질문은 이것입니다. 하나님, 이 닫힌 문을 통해 무엇을 위한 공간을 만들고 계십니까? 모든 닫힌 문은 더 나은 무언가를 위한 준비 작업이기 때문입니다. 당신은 아직 볼 수 없지만 하나님은 보고 계십니다. 그분은 좋아 보이지만 결국 당신을 덫에 가두게 될 것들을 아십니다. 옳아 보이지만 당신의 속도를 늦추게 할 장소들을 아십니다. 당신 앞에서 미소 짓지만 진정으로 당신의 최선을 바라지 않는 사람들을 아십니다. 그래서 그분은 그것들을 제거하십니다. 문을 닫으십니다. 그 순간에는 기분이 좋지 않을지라도 그분이 당신을 이끄시는 곳을 위해서는 반드시 필요한 과정입니다. 세 번째 신호는 거룩한 불편함과 안절부절못함을 느끼게 됩니다. 어느 순간 주변의 모든 것이 낯설게 느껴지기 시작합니다. 아무것도 변한 것이 없는데도 말입니다.
같은 장소에서 일어나 같은 일과를 따르고 같은 사람들과 교류하지만 마음 깊은 곳에서 무언가 잘못되었다는 느낌이 듭니다. 마치 당신의 영혼이 너는 더 이상 여기에 속하지 않아 라고 속삭이는 것 같습니다. 한때 당신을 흥분시켰던 것들이 더 이상 같은 기쁨을 주지 않고 즐거웠던 대화는 공허하게만 느껴집니다. 그토록 좇았던 목표들은 이제 의미 없어 보입니다. 이 느낌은 단순한 일시적인 감정이 아닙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당신 안에서 무언가를 움직이고 계시다는 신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당신이 이미 성장하여 더 이상 맞지 않는 곳에 안주하도록 내버려 두지 않으십니다. 그분은 당신의 영혼에 거룩한 불편함을 심어두십니다. 그 불편함은 당신이 어디로 가야 할지 모를 때조차도 당신을 계속해서 앞으로 나아가게 만듭니다. 이 감정은 당신을 좌절시키기 위한 것이 아니라 당신을 준비시키기 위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당신을 새로운 계절로 옮기고 계시며 당신이 준비되기를 원하시기 때문입니다. 네 번째 신호는 사람들이 당신의 삶을 떠나기 시작합니다. 하나님께서 당신에게 큰 것을 주려 하실 때 사람들이 당신의 삶을 떠나는 것을 보게 될 것입니다. 처음에는 이해가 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수년간 함께한 친구들이 갑자기 연락을 끊고 견고하다고 믿었던 관계가 약해지기 시작합니다. 하지만 이것을 이해해야 합니다. 모든 사람이 하나님께서 당신을 데려가시는 곳에 함께 갈 운명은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당신을 높이실 때 그분은 당신을 축복하실 뿐만 아니라 보호하기도 하십니다. 그리고 때로는 그 보호란 그들이 당신에게 예비된 축복을 가로막을 기회를 갖기 전에 당신의 삶에서 사람들을 제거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어떤 사람들은 당신 삶의 특정 계절에만 머물도록 예정되어 있습니다. 그들의 시간이 끝나면 하나님은 그들이 자연스럽게 멀어지도록 상황을 바꾸실 것입니다. 그들이 나쁜 사람이어서가 아니라 그들의 존재가 더 이상 당신의 목적과 일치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사람을 잃는 것은 고통스러운 일입니다. 하지만 이것은 거절이 아니라 더 나은 것을 위한 길을 여시는 하나님의 방향 전환입니다. 어떤 사람들은 과거에 당신하고만 편안함을 느낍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빚으시는 새로운 당신은 그들을 위협하거나 그들을 불편하게 하거나 혹은 그들을 넘어서 성장하게 될 것입니다.
그러면 그들은 당신과 함께 성장하는 대신 떠나기를 선택할 것입니다. 괜찮습니다. 그들을 보내주십시오. 하나님께서 무언가를 가져가실 때는 더 좋은 것을 위한 공간을 만들기 위함일 뿐입니다. 더 높은 곳으로 오르기 위해서는 분리가 필요합니다. 다섯 번째 신호는 기이하고 비범한 확신의 징표들을 받게 됩니다. 이것들은 단순한 우연의 일치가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당신에게 직접 말씀하고 계시다는 명백하고 부인할 수 없는 신호들입니다. 당신은 반복해서 같은 메시지를 듣기 시작할지도 모릅니다. 설교 말씀, 친구와의 대화, 라디오에서 흘러나오는 노래 가사가 모두 같은 진리를 되풀이하며 당신을 같은 방향으로 가리킵니다. 때로는 하나님께서 고요함 속에서 말씀하십니다. 논리적으로는 이해되지 않는 상황에 대해 흔들리지 않는 평안을 느낄 수 있습니다. 다른 사람들은 의심하고 상황은 불확실해 보이지만 당신의 영혼 깊은 곳에서는 당신이 있어야 할 곳이 바로 여기라는 것을 그냥 압니다. 그 조용한 확신, 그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당신보다 앞서 가셨다는 것을 알려주시는 증표입니다. 또 꿈이나 환상을 통해 말씀하시기도 합니다. 너무나 생생해서 하루 종일 당신의 곁을 맴도는 꿈에서 깨어날 수도 있고, 어디선가 갑자기 떠오른 아이디어가 마치 신성한 영감을 받은 것처럼 느껴질 수도 있습니다. 이것은 당신의 상상력이 만들어낸 장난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당신의 삶에서 움직이고 계시다는 확증입니다. 여섯 번째 신호는 당신의 믿음이 그 어느 때보다 혹독하게 시험받습니다. 일상적인 작은 도전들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당신의 핵심을 뒤흔들고 당신의 계획, 목적, 심지어 하나님과의 관계까지 모든 것을 의심하게 만드는 강렬한 시험을 의미합니다. 바로 여기서 진정한 연단이 일어납니다. 믿음이란 모든 것이 잘 될 때만 작동하는 것이라면 진정한 믿음이 아닙니다. 믿음은 폭풍 속에서 증명됩니다. 아무런 증거가 없을 때, 모든 논리가 끝이라고 말할 때, 은행 잔고가 비었을 때, 사람들이 떠나갈 때, 상황이 불가능해 보일 때, 그럼에도 불구하고 당신이 여전히 하나님을 신뢰하는 것, 그것이 바로 믿음입니다. 그리고 바로 여기서 진짜 시험이 시작됩니다. 당신은 어떻게 반응할 것입니까? 포기하시겠습니까? 아니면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주관하고 계심을 알기에 굳건히 서시겠습니까? 하나님께서는 당신이 이 계절을 어떻게 다루는지 지켜보고 계십니다.
일곱 번째 신호는 예상치 못한 기회들이 갑자기 나타납니다. 수년 동안 문을 두드렸지만 열리지 않았을 수 있습니다. 수많은 지원서를 내고 인맥을 쌓고 노력을 기울였지만 침묵이나 거절만 돌아왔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갑자기 상황이 바뀌기 시작합니다. 한때 굳게 닫혔던 문들이 활짝 열리고 예상치 못한 전화가 오며 만난 적도 없는 사람들이 당신의 삶에 나타나 생각지도 못했던 기회를 소개해줍니다. 이것들은 무작위적인 사고가 아닙니다. 이것은 신성한 조화이며 하나님 자신에 의해 조율된 순간들입니다. 이 기회들은 종종 당신의 안전지대를 벗어나 위험을 감수하고 이전에는 해본 적 없는 방식으로 하나님을 신뢰하도록 요구할 것입니다. 축복은 기회 자체에만 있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기꺼이 받아들이려는 당신의 의지에 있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형제자매 여러분, 하나님께서 당신에게 큰 것을 주려 하실 때 그분은 그저 그것을 당신 손에 쥐어주지 않으십니다. 그분은 당신을 준비시키십니다. 당신이 마주한 도전, 닫힌 문, 불안감, 떠나가는 사람들, 이 모든 것은 과정의 일부입니다. 그것은 거절이 아니라 방향 전환입니다. 당신은 버려지고 있는 것이 아니라 더 좋은 자리에 배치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당신이 보는 장애물들은 바로 돌파구가 가깝다는 신호입니다. 그러니 굳건히 서서 믿음을 강하게 지키십시오. 그 과정이 불편하더라도 끝까지 붙잡으십시오. 하나님께서 당신에게 큰 것을 주려 하실 때 그분은 당신이 그것을 받을 준비가 되었는지 먼저 확인하십니다. 그리고 그 순간이 오면 당신은 단순히 축복 속으로 걸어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그분께서 처음부터 당신을 위해 준비해 오신 목적과 운명 속으로 걸어 들어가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의 크신 축복이 여러분의 삶에 늘 함께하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